안녕하세요. 홀덤닥터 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의심이 자기 합리화가 되는 순간이라는 제목으로 hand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hand는 제게 코칭을 받는 홀린이가 플레이한 hand이며 1, 2 블라인드에서 있었던 에피소드입니다. 히어로는 middle 포지션에서 68 스페이드 suited를 받았고 under the gun, 히어로, 컷오프, big이 limp하며 4명이 flop을 보는 limp pot이 형성되었습니다. Flop은 이렇게 오픈이 되었고요. Big에서 체크하자 under the gun에 있던 플레이어가 5개로 베팅합니다. 이에 히어로는 15개로 raise를 했고 컷오프에서 call하자 나머지 플레이어는 모두 fold하며 heads-up으로 턴 카드를 보게 되었습니다. 턴에서는 클럽 에이스가 나왔고 히어로가 25개를 베팅하자 컷오프에서 85개로 raise를 합니다. 히어로는 잠시 생각하더니 call을 했고 river에서는 클럽 퀸이 나왔습니다. 히어로는 체크했고 컷오프에서는 100개를 올인합니다. 히어로는 엄청 고민하다 call을 했고 상대는 자신의 hand를 오픈하며 pot을 가져갔는데요. 이 hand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lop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stack은 대충 나눴습니다. Preflop에 4명이 limp를 하며 flop을 보게 되었는데요. Flop이 이렇게 나왔죠. 히어로는 포지션도 나쁘지 않으며 꽤 강한 hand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킹을 가진 누군가와 싸우기 위해 12장의 outs를 가졌기 때문에 hand가 가진 기본적인 엣지에 비해 훌륭한 flop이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Under the gun의 5개 베팅에 히어로는 15개로 raise합니다. Pot을 적당히 키우기 위해서 이런 액션은 괜찮습니다. Middle pair나 bottom pair 혹은 킹보다는 낫지만 히어로를 위협할 수 있는 overcard를 가진 플레이어를 fold시키고 flop과 관련이 있는 플레이어들과 싸우기 위해 걸러내는 작업을 하는 것이죠. 히어로의 raise에 컷오프에서 call하며 heads-up으로 턴카드를 봅니다. 턴에서는 클럽 에이스가 나왔고 히어로는 약 40개의 pot에서 25개로 이제 베팅을 이어가죠. 그러자 컷오프에서 85개로 raise를 하는데요. 보통 이런 액션이 나오면 히어로와 같은 hand를 가진 경우에는 fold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비록 top pair는 아니지만 hand가 꽤 괜찮기 때문에, 그리고 limp pot이라 별거 없을 거라 생각한 spot에서 자신이 주도권을 가지고 액션을 이어갔는데 턴의 에이스로 인해서 역풍을 맞게 되면 뭘 들었길래 raise지? 에이스 2 pair라고? 에이스 1 pair 같은 걸로는 저렇게 안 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죠. 12장의 outs가 있어서 역전할 가능성도 꽤 있지만 상대의 강한 raise에 자신의 stack을 지킬 목적으로 fold하면 아주 편합니다. 하지만 히어로는 싸우기로 결심했는지 call을 했고 river에서는 클럽 퀸이 나왔습니다. 히어로가 체크하자 컷오프에서는 100개를 올인하죠. 상대의 stack이나 액션을 감안을 했을 때 상대의 올인을 어느 정도 예견해야 합니다. 턴에서의 베팅으로 pot은 210개이며 상대의 유효 stack이 100개이므로 올인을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죠. 물론 강한 bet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히어로가 call을 했기에 상대가 어중간한 hand를 들었다면 check back하고 showdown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히어로의 희망사항인 것이며 상대들은 안 그럴 수 있죠. 이번 hand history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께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나의 hand가 상대의 베팅에 call을 할 만큼 강한 hand인가 라는 점입니다. 게임을 하시다 보면 유효 stack에 의해서 어쩔 수 없는 call을 하기도 합니다. 소위 crying call이라고 하는데요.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crying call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네요. 만약 지금 상황에서 crying call을 할 것이라면 pot이 200개고 river에서의 올인이 50개 정도일 때 킹10이나 킹9과 같은 hand로 하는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히어로의 hand도 flop에 pair를 맞춘 flush draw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이스에 지는 것은 둘 다 똑같을 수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며 지금의 hand 리뷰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과는 조금 거리가 있으니 패스하겠습니다. 히어로는 분명 flop에 굉장히 좋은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river까지 카드가 다 나오고 더 좋은 hand로 발전하지 못하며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약한 hand를 가졌습니다. 지금의 hand로 상대의 올인에 이기려면 상대가 bluffing을 하는 것 이외에는 굉장히 확률이 희박하죠. 히어로는 자신의 hand가 이렇게 말라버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까웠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황이 이렇게 되자 상대가 자신과 같은 flush draw로 raise를 하다가 made에 실패하자 pot을 취하기 위해서 남은 stack을 다 밀어넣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히어로의 액션에 대한 의도를 물어봤지만 히어로도 어느 정도 그 부분에 대한 것도 있었고 pot도 어느 정도 커졌기 때문에 pot을 포기할 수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본인 스스로도 정확하게 어떤 이유에서 call을 했는지 알 수가 없다는 뜻의 대답을 한 것이죠. 하지만 이런 생각에 의해서 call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딱히 다른 이유로 call을 했다고 생각이 되진 않습니다. 만약 상대가 flush draw가 아니었다면 flop에서 도대체 뭘로 히어로의 베팅에 call을 하고 턴에서 히어로의 double barrel에 raise를 했을까요? 스페이드 6은 히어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맞고 flush draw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nothing으로 미는 게 아니라면 아무 생각도 없이 미는 액션을 하지 않겠죠. 즉 뭐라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call은 굉장히 무모한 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flop에 이런 카드가 아니라 이렇게 나왔고 히어로의 hand가 요게 아니라 요런 hand라고 가정을 하면 이것은 아까 얘기한 crying call이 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Top pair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이 비할 정도는 아니죠. 이거에 비해서 이 카드는 터무니없이 약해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얘기인데 aggression을 주기 시작한 상대가 올인을 하는 것은 bluffing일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상대가 bluffing을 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자기 최면을 걸면 잘못된 판단으로 A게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취할 건 취하고 줄 건 줘야 하듯이 자신이 이길 수 없다고 판단되면 패배를 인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1, 2 블라인드와 같은 낮은 게임에서는 aggression을 주는 플레이어들이 많지 않으며 또 thinking 레벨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플레이를 한다 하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보상을 충분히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bluffing을 시도해서 pot을 취하려고 하는 것보다 ABC 게임을 치는 것이 조금 더 엣지가 있다는 뜻이에요. Bluffing의 빈도가 낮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블라인드가 높아지고 middle stake, high stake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 베팅 사이즈에 대한 부담이 작용이 되기 때문에 bluffing도 굉장히 많고 aggression도 많이 주는 경우가 많은데 낮은 블라인드에서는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그런 액션이 효과가 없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상대를 의심할 때 가장 무서운 것은 의심이 확신이 되는 것이며 자신의 생각이 맞다고 스스로 결론 짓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론을 도출해내는 과정에서는 자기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해석을 하게 되죠. 상황을 냉정하게 파악하는 것은 매우 어려우나 자신에게 엄격하다면 보다 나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번 hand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